이천이십육 년 일월 오 일이었죠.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그날 저녁 뉴스를 보며 묘한 감정에 휩싸였을 겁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베이징 인민대회당에서 시진핑 주석과 손을 맞잡았습니다. 예포 스물한 발이 베이징 하늘에 쾅쾅 울려 퍼졌고 장장 구십 분 동안 정상회담이 이어졌습니다. 정부 간 양해각서 열네 건, 기업 간 양해각서 서른두 건, 합쳐서 마흔여섯 건의 양해각서가 체결되었습니다. 십 년 동안 우리를 괴롭혔던 한한령이 드디어 점진적으로 풀린다는 소식에 K 콘텐츠 주식들이 줄줄이 상한가를 쳤고 코스피는 단숨에 사천사백 선을 돌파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겉으로만 보면 이건 대한민국 외교의 역사적 승리처럼 보였습니다. 바둑과 축구 같은 스포츠부터 시작해서 나중에는 영화와 드라마까지 수출길을 열겠다는 약속에 명동거리가 다시 중국인 관광객들로 북적일 거라는 기대감이 가득했습니다. 아모레퍼시픽 같은 화장품 회사가 팔 분기 만에 흑자로 돌아섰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시장은 그야말로 광란의 도가니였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축배를 들고 있을 때 마음 한구석이 왜 그렇게 찜찜했을까? 기뻐해야 마땅한 소식인데도 우리는 자꾸만 미국의 반응을 먼저 살피며 가슴을 졸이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진짜 충격적인 사건은 정상회담이 열리기 딱 이틀 전 지구 반대편 베네수엘라에서 벌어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 일 새벽이었습니다. 트럼프는 미군 전투기 백오십 대를 카라카스 상공에 띄웠습니다. 그리고 특수부대 델타포스를 투입해 주권국가의 수장인 마두로 대통령을 전격 체포해버렸습니다. 대통령 부부를 유에스에스 마셜 항공모함에 실어 뉴욕으로 납치하듯 끌고 간 겁니다. 이건 전 세계 외교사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셔야 합니다. 유엔 안보리 결의도 없었고 의회 승인조차 거치지 않았습니다. 트럼프는 그냥 힘으로 밀어붙였습니다. 우리가 베네수엘라를 직접 운영할 것이라는 트럼프의 발언은 전 세계 독재자들과 권위주의 국가들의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에릭 트럼프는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딱 네 글자를 올렸습니다. FAFO, 영어로 Fuck Around and Find Out의 약자인데 한국말로 하면 덤비면 어떤 결과를 보게 될지 직접 확인해 보라는 뜻입니다. 한국 대통령이 중국으로 향하는 그 길목에 미국은 베네수엘라 대통령을 잡아가는 모습을 전 세계에 생중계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중국과 밀착하려는 나라들, 특히 첨단 기술의 핵심 파트너인 한국을 향한 아주 잔인하고 명확한 경고였습니다. 오늘 보통의 경제학에서는 이 정상회담의 화려한 껍데기를 완전히 벗겨내고 그 속에 숨겨진 멸망의 징후와 우리 서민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을 아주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이번 회담의 숫자를 다시 한번 정밀하게 뜯어볼까요? 이재용 삼성회장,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 정의선 현대차 회장 등 우리나라 사 대 그룹 총수들이 모두 따라갔습니다. 백육십일 개 기업에서 사백 명 넘는 경제인이 베이징으로 몰려갔습니다. 칠백삼십삼억 달러라는 거대한 중국 시장을 다시 열어보겠다는 절박함이었죠. 바둑과 축구 교류부터 시작해서 나중엔 영화와 드라마까지 수출하겠다는 약속을 받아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중국의 이 약속을 정말 일 퍼센트라도 믿으십니까? 이천십육 년 사드 보복 때를 기억해 보십시오. 중국은 단 한마디 예고도 없이 우리 기업들의 숨통을 조였습니다. 롯데마트는 수조 원의 손해를 보고 철수해야 했고, 우리 가수는 공연 직전에 무대에서 쫓겨났습니다. 십 년이 지난 지금 시진핑 주석이 웃으며 약속했다고 해서 그들의 본질이 변했을까요? 서해 주권 문제나 불법 조업 문제에 대해서는 이번에도 중국은 입을 꼭 닫았습니다. 평화와 공영이라는 말은 좋지만 실질적인 양보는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중국은 우리 기술이 필요할 때만 손을 내밉니다. 우리 반도체 기술과 배터리 노하우를 다 흡수하고 나면 그들은 언제든 다시 우리를 버릴 준비가 되어 있는 나라입니다. 진짜 문제는 미국입니다. 반도체를 수영장으로 비유해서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삼성과 에스케이가 중국이라는 거대한 수영장에서 헤엄치고 있습니다. 시안 공장, 다롄 공장에 쏟아부은 돈만 오십조 원이 넘습니다. 우리 반도체의 오십일 점 칠 퍼센트가 중국으로 갑니다. 그런데 이 수영장의 수도꼭지는 누가 쥐고 있을까요? 바로 미국입니다. 첨단 반도체를 만드는데 필수적인 이 유브이 장비, 전 세계에서 네덜란드 에이에스엠엘만 만드는데 이걸 누구한테 팔지 결정하는 건 사실상 미국입니다. 미국이 수도꼭지를 잠그고 필터 설계도인 이디에이 툴을 뺏어버리면 우리가 오십조 원을 들여 만든 중국 수영장은 하루아침에 썩은 물이 가득한 폐허가 됩니다. 장비가 들어오지 못하면 공장은 그냥 거대한 고철 덩어리에 불과합니다. 더 무서운 소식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말에 미국은 삼성과 에스케이에 준 장비 반입 승인을 연간 라이선스로 바꿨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고요? 매년 미국에 가서 무릎 꿇고 빌어야 장비를 들여올 수 있다는 겁니다. 십 년, 이십 년을 내다보고 수십조 원을 투자해야 하는 반도체 공장인데 내년에 장비를 못 들여오면 공장 문을 닫아야 하는 처지가 된 겁니다. 트럼프는 우리에게 아주 잔인한 선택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중국이라는 시장을 택할 것인가, 아니면 미국의 독보적인 기술과 안보 신뢰를 택할 것인가. 이 선택의 결과에 따라 여러분의 연봉과 아파트 가격, 그리고 노후연금이 결정됩니다. 숫자로 냉정하게 비교해 보겠습니다. 중국에 파는 반도체는 칠백삼십삼억 달러지만 매년 그 비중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 벌어들이는 무역 흑자는 오백오십칠억 달러로 칠 년 연속 최고치를 경신 중입니다. 특히 인공지능 시대의 쌀이라고 불리는 에이치비엠이 반도체는 엔비디아라는 미국 회사가 독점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세계 시장의 오십칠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그 고객이 전부 미국 빅테크 기업들입니다. 중국 시장은 다른 시장으로 대체가 가능할지 몰라도 미국의 핵심 기술과 거대 고객은 대체가 불가능합니다. 이건 돈으로 측정할 수 없을 만큼 소중한 가치입니다. 미국이 만약 에이치비엠이 기술 이전을 중단시키거나 한국 기업을 신뢰할 수 없는 파트너로 규정하는 순간 우리 반도체 산업은 그날로 침몰합니다.
여기서 사십 대 직장 김대리의 사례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김대리는 반도체 설계 일을 하며 연봉 일억 원을 넘게 받습니다. 평택에 아파트를 사고 아이를 미국으로 어학연수 보낼 계획도 세웠죠. 만약 정부가 정부가 너무 미착해서 미국이 빡치면 어떻게 될까? 미국이 장비 반입 허가를 취소하는 순간 김대리가 공들여 만든 시안 공장 라인은 멈춥니다. 회사는 휘청거리고 김대리는 구조조정 일 순위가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은 일 퍼센트대로 곤두박질 칠 것이고 환율은 천육백 원을 뚫고 올라갈 겁니다. 김대리의 아파트 대출 이자는 한 달에 백삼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이 넘게 나갈 것이고 미국 유학 보낸 아이의 학비는 환율 때문에 일 년에 천사백만 원이 더 들게 됩니다. 김대리는 결국 아파트를 급매로 내놓아야 할지도 모릅니다. 이건 소설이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서 곧 닥칠 수 있는 현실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미국의 신뢰를 얻고 한미동맹을 강화하면 어떻게 될까요? 미국은 평택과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에 막대한 투자를 허용하고 핵심 기술을 이전해 줄 겁니다. 엔비디아가 한국에 연구개발센터를 세우고 우리 자녀들을 에이아이 반도체 설계 인력으로 오천 명 넘게 채용할 것이며 그들의 초봉은 일억 이천만 원을 찍을 겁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기회의 문이 열리는 거죠. 주식시장은 코스피 오천 시대를 열고 삼성전자는 십만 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삼십만 원을 돌파할 겁니다. 국민연금 수익률은 십오 퍼센트를 기록하며 여러분의 노후 자산이 든든하게 불어날 겁니다. 환율은 천삼백오십 원으로 내려가고 수입 물가가 안정되어 우리 장바구니가 넉넉해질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할 본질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트럼프가 왜 베네수엘라의 마두로를 체포했을까요? 마약 때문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권위주의 독재자를 더 이상 용납하지 않겠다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중국과 친해지면서 얻는 칠백삼십삼억 달러의 매출보다 자유민주주의 진영에서 잃게 될 신뢰를 수천 배 더 무서워해야 합니다. 미국, 일본, 유럽이 우리를 중국 편으로 오해하는 순간 우리나라는 국제사회에서 외톨이가 되고 경제적 고립에 빠집니다. 공급망 문제도 심각합니다. 우리 배터리 산업을 보십시오. 천연 흑연의 구십칠 점 육 퍼센트, 인조 흑연의 구십팔 점 팔 퍼센트를 중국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건 목줄을 잡힌 것과 다름없습니다. 중국이 언제든 기분이 나쁘다며 수출 통제를 하면 우리 배터리 공장은 일주일도 못 가 멈춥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중국이 수출을 통제했을 때 우리 기업들 수익률이 역마진 아래로 떨어졌던 걸 기억하시죠? 돈이 좀 더 들더라도 호주나 캐나다, 베트남으로 공급망을 완전히 다변화해야 합니다. 그래야 중국 눈치 안 보고 당당하게 장사할 수 있습니다. 안보와 경제는 이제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우리 경제 전망은 그리 밝지 않습니다. 케이디아이나 피더블유씨 같은 전문가들은 성장률을 일 점 팔 퍼센트로 보고 있습니다. 환율은 천사백 원대에서 내려올 줄 모릅니다. 그런데 이 위기를 타개할 열쇠가 과연 중국에 있을까요?
아닙니다. 우리 수출이 그나마 버티는 건 미국 빅테크 기업들의 에이치비엠이 반도체를 팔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이 고리를 끊어버리거나 다른 나라 기업으로 거래처를 바꾸는 순간 대한민국 경제는 암흑기로 접어듭니다. 일자리가 사라지고 소비가 얼어붙으며 우리가 쌓아온 모든 부가 신기루처럼 사라질 수 있습니다. 최악의 시나리오를 대비해야 합니다. 미국이 한중 밀착에 분노해 기술 이전을 중단하면 우리 삼성전자 주가는 삼십 퍼센트 넘게 빠질 겁니다. 여러분의 국민연금 수익률은 마이너스를 찍고 환율은 천육백 원을 넘어설 겁니다. 사 인 가족 한 달 생활비가 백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으로 껑충 뜁니다. 수입하는 원자재 가격이 오르니 모든 물가가 미친 듯이 뜁니다. 반대로 최선의 시나리오는 우리가 미국의 확실한 파트너로 인정받는 겁니다. 트럼프가 사월에 중국에 가서 북미 정상회담을 할 때 우리가 중재자 역할을 제대로 하고 동맹을 강화하면 성장률은 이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코스피는 오천을 향해 달릴 것이고 삼성전자 주식은 다시 국민의 효자가 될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한중 관계 개선은 필요합니다. 십 년간 얼어붙은 관계를 녹이고 우리 기업들의 활로를 찾는 건 당연히 해야 할 일입니다. 하지만 선을 넘으면 안 됩니다. 서해 주권 문제, 인권 문제, 북핵 문제에서는 우리 원칙을 단 일 밀리미터도 굽히지 말아야 합니다. 미국이 우리 보고 중국과 아예 거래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 기술로 중국을 도와서 우리를 위협하는 적으로 키우지 말라는 겁니다. 이건 동맹으로서 아주 정당한 요구입니다. 베네수엘라 마두로는 미국을 적으로 돌렸다가 비참하게 체포당했습니다. 반면 우크라이나는 서방편에 서서 힘든 싸움을 이어가며 무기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이 하셔야 할 생존 행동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째, 환율을 매일 아침 체크하십시오. 천오백 원이 넘어가면 그건 우리 경제에 불이 났다는 비상정보입니다. 달러 예금을 조금이라도 확보해서 자산을 분산하십시오. 둘째, 코스피 사천 선이 깨지는지 보십시오. 외국인 투자자들이 우리 시장을 떠나고 있다면 그건 배가 가라앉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신호입니다. 셋, 우리 자녀들에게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인지 가르쳐 주십시오. 자유민주주의와 한미동맹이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왔고 앞으로도 지켜줄 유일한 울타리라는 사실을 잊게 해서는 안 됩니다. 중국 돈에 눈이 멀어 우리 정체성을 잃으면 안 됩니다. 베네수엘라 마두로처럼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지 않으려면 우리는 역사의 올바른 편에 서야 합니다. 자유민주주의 진영과 한미동맹, 이것이 우리 대한민국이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생존의 길입니다. 위기는 준비하지 않은 자를 사정없이 삼키지만 준비한 자에게는 엄청난 부를 쌓을 수 있는 일생일대의 기회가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가 되길 바랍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보통의 경제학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정확하고 날카로운 정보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지갑은 여러분이 직접 지켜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더 깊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FAFO 원칙은 단순히 구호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미국은 자신의 이익을 침해하는 나라라면 그게 동맹국이든 적대국이든 상관없이 강력한 물리적, 경제적 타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사건을 단순히 마약 범죄자 체포로만 보시면 안 됩니다. 이건 미국이 에너지 패권과 지정학적 패권을 되찾기 위해 얼마나 극단적인 선택까지 할 수 있는지를 보여준 사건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나라가 중국과 마흔여섯 건의 양해각서를 체결하며 밀착 행보를 보인 것은 미국 입장에서 볼 때 선을 넘은 것으로 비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반도체 장비의 재허가 문제입니다. 미국 상무부는 매년 한국 기업들에게 중국 공장으로 보낼 장비 리스트를 허가해줍니다. 그런데 이 허가권이 이제는 트럼프의 정치적 판단에 따라 언제든 취소될 수 있는 카드가 되었습니다. 만약 미국이 한중 정상회담의 결과물인 반도체 협력에 불만을 품고 장비 반입을 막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삼성전자의 시안 공장 가동률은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질 것이고 그곳에서 근무하는 한국인 엔지니어 삼천 명은 갈 곳을 잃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한 기업의 손실이 아니라 우리나라 전체 수출의 이십 퍼센트가 날아가는 국가적 재앙입니다. 또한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주식과 연금에도 직접적인 타격이 옵니다. 삼성전자 주가가 삼십 퍼센트 하락하면 우리 국민연금의 국내 주식 자산 가치는 수조 원이 증발합니다. 이는 미래 세대가 받을 연금이 줄어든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또한 환율이 천육백 원을 돌파하면 우리가 수입하는 기름값과 곡물 가격이 폭등합니다. 지금 마트에서 만 원 하던 식재료가 만 오천 원이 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칠백삼십삼억 달러의 중국 수출을 지키려다 우리나라 전체 경제 시스템이 붕괴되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미국은 이미 칩포 동맹을 통해 한국, 일본, 대만을 하나로 묶으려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조건은 명확합니다. 중국에 대한 첨단 기술 이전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대열에서 이탈하여 중국과 독자적인 경제협력을 강화한다면 미국은 우리를 동맹이 아닌 경쟁자 혹은 잠재적 적대국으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누려온 모든 경제적 혜택은 사라집니다. 미국 시장에 대한 접근권이 제한되고 달러 결제망에서 소외될 수도 있는 무서운 시나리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냉정하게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중국은 우리에게 시장을 제공하는 듯하지만 그 속내는 우리 기술을 빼앗아 자신들의 산업을 키우려는 것입니다. 반면 미국은 우리에게 기술의 원천을 제공하고 전 세계 시장으로 나갈 수 있는 통로를 열어줍니다. 누구와 손을 잡아야 할지는 너무나 명확합니다. 일시적인 중국의 경제적 유혹에 흔들리지 말고 장기적인 국가 생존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지금 당장 내 통장의 돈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정부에 요구해야 합니다. 원칙 있는 외교를 하라고 말입니다. 미국의 신뢰를 회복하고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한 실용적인 경제정책을 펼쳐야 합니다. 그것만이 우리가 이 거대한 패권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길입니다. 여러분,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하지만 깨어 있어야 합니다. 정보가 곧 돈이고 정보가 곧 생존인 시대입니다. 보통의 경제학이 여러분의 눈과 귀가 되어 가장 빠르고 정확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